광역생활경제권을 추진 중인 충청권 4개 시도가 지방은행 설립도 함께 하기로 했다는 소식과 육지보다 더 심각한 인구소멸 위기라는 섬지역에 기본소득제 도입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다는 소식을 대전MBC 조형찬, 목포MBC 김윤 두 기자가 차례로 보도합니다.
GRDP, 즉 지역 내 총생산 대비 역외 유출 비율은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충남과 충북이 1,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충남은 GRDP 대비 역외 유출률이 무려 20.8%, 충북은 18.3%에 달해 지역은행이 있는 지역과 확연한 차이를 보이며 매년 수십조 원이 수도권 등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충남의 경제 규모는 서울, 경기, 경남에 이어 4위권인데 한 개 기업당 대출 금액은 지방은행이 있는 부산, 대구 등의 절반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역외 유출을 막고 우리가 중소기업이 제대로 기업을 운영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든다는 차원에서라도 반드시 지방은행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역외 유출 방지와 중소기업, 소상공인들의 금융지원 강화 등을 위해 충청권 4개 시도가 함께 지방은행 설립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대전은 무엇보다도 중소기업 그리고 벤처기업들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지만 일반 시중은행을 통해서 기업 지원이라든지 이런 경제적 뒷받침을 해줄 수 있는 기반들이 매우 취약합니다. 그래서 지역은행 설립을 통해서
지방은행을 통해 낙후된 지역 금융경제와 금융양극화 심화를 해결하겠다는 전략도 깔려 있습니다. 당장 내년에 충청권 범도민 추진단을 구성하고 연구 용역과 출자자 모집 등을 거쳐 오는 2023년 금융위원회에 인가서를 제출할 계획입니다.
중앙에 있는 은행들의 시각으로만 보기 때문에 지역 경제를 제대로 살려내지 못하는 그런 측면이 있어서 이번에 이제 충청은행을 설립하게 되면은 충청의 시각으로 충청의 산업의 기본적인 인프라가 마련된다.
4개 시도는 충청권 메가시티 완성과 건전한 지역금융 생태계를 위해 관주도가 아닌 민간 주도의 충청은행을 설립하겠다고 밝혀 출범 모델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형찬입니다.
울창한 송림 해변으로 유명한 전남 진도군 관매도. 섬에서 가장 큰 관매마을 골목에서조차 사람들의 오가는 모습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많을 때는 2천여 명 이상이 살았던 마을은 이제 100여 가구 150여 명이 살고 있습니다.
사람이 오고 가고 서로 부딪히고 그랬는데 지금 너무나 한산해요.
인구 감소가 육지에 비해 급속히 진행되고 있는 섬 지역은 보시는 것처럼 제대로 유지되고 있는 학교가 거의 없는 실정입니다.
주민이 감소하고 학교가 사라지면서 인구가 더욱더 감소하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5년이나 10년 후에는 인구가 해가지고 한 절반으로, 현재 인구에서 절반으로 줄어들 것 같다. 그래서 국가에서도 이렇게 정책적으로 많은 이해가지고.
한때 14가구가 살았던 신안군 외안도는 이제 주민이 모두 떠나 무인도가 돼 방치돼 있습니다. 이렇게 무인도가 늘어나는 걸 막기 위해 섬 주민 한 사람당 매달 10만 원씩 지급하는 기본소득제를 도입하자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가계 소득이 조금 안정화되면 지역 경제도 일조할 수 있는 효과가 있고 또한 지역 간의 불균형, 불평등을 해소할 수 있는 수단으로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민이 떠나면 국가의 영토인 섬과 그 주변의 해양자원도 방치되는 만큼 기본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